어느 날 예수님이 한창 말씀을 강론하고 있는데 청년 하나가 불쑥 튀어나오더니, 선생님, 제 형에게 말해서 유산을 저와 나누도록 좀 해주십시오. 그 당시는 랍비가 서민들의 재판관 노릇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랍비 중에 한 사람으로 생각을 하고는 그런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 유산 상속법에 의하면 형은 3분의 1을 가지고 동생은 3분의 1을 갖는데, 아마 형이 동생에게 줄 3분의 1도 안 주고 자기가 착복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탁을 하는데 예수님은 그 청년을 책망을 하십니다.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핀잔을 주시면서 이 책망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 형제들 유산 다툼이나 해결해 주려고 여기 온 줄 아느냐? 그런 얘기죠. 그런데 예수님이 조금 과민 반응을 하시는 것 아닙니까? 하기 싫으면 그냥 하기 싫다 그러시면 되지, 책망까지 하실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것은 지금 예수님께서 이 영생의 도리에 대해서 중요한 말씀을 강론하고 계십니다. 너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세상이 너희를 핍박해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데, 하나님이 너희에게는 영생을 주셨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켜주시지 않겠느냐? 그 중요한 영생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청년이 말귀도 못 알아듣고 불쑥 튀어나와서 유산, 유산 하면서 돈 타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도 기가 차고 안타까워서 그래서 책망을 하시는 것이지요. 책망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청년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한 부자가 있었는데 아주 농장주 부자인데 그에 따라 농사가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농장주 부자가 생각하기를 내가 곡간을 더 크게 짓고 거기에 곡식과 물건을 잔뜩 쌓아두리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부자가 기분이 좋아서 이제는 잘 먹고 잘 놀고 그냥 잘 사는 것만, 즐기는 것만 남아있다 하고 흐뭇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부자를 향해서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가 내 생명을 불러가면 그 쌓아둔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어리석은 자여 하는 말은 부드럽게 표현을 한 것이고 원어 그대로 보면 바보야 하는 말입니다. 이 바보야 하는 말입니다. 그 부자는 바보입니다. 돈은 많을지 모르지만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 바보지요. 오늘은 바보가 많이 등장합니다. 공짜 카메라 좋아하는 저도 바보지요. 예수님이 영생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말귀도 못 알아듣고 유산유산하는 이 청년도 바보지요. 그리고 곡식을 잔뜩 쌓아두면 만사 오케이인 줄 아는 이 부자도 바보지요. 바보들의 행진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자가 구체적으로 우리가 볼 때에 어떤 점에서 바보인가? 그는 세 가지 택도 없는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보입니다. 첫째는 그 사람은 인생의 안전에 대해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재물만 잔뜩 쌓아두면 자기는 영원히 안전할 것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기 생명도 잘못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못하고 있습니다. 병이라도 들면 최고 좋은 의사 부르면 되지, 뭐 그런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돈으로 못할 게 뭐냐, 돈이 있으면 뭐 만사 오케이다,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건 착각 아닙니까? 돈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돈이 우리를 지켜줄 수 있다면 이건희 회장이 저러고 있지 않을 겁니다. 아마 건강에 좋다는 것은 다 해봤을 테고, 그리고 무슨 세상에서 제일 좋은 의사한테 보여봤을 테고, 그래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에 비하면 저희 아버지께서는 진짜 돈 한 푼 없으신 분이고 평생 건강검진 한 번 안 받으신 분인데 92세까지 사셨습니다. 아버지 생각하면 진짜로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제가 콜라 생각이 간절해서 그래서 딱 한 잔만 하자 하면 아내는 그건 설탕 덩어리인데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저도 지지 않고 우리 아버지는 설탕을 퍼먹었는데도 92살까지 사셨다. 짜장면에도 설탕 한 숟갈 뿌려서 드시는 분인데 잘만 사셨다 하고 대어들다가 그냥 철썩 한 대 맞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아내에게는 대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건 제 말이 영 틀린 말도 아니지 않습니까? 설탕을 퍼먹어도 사는 사람은 삽니다.
안정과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15절 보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생명이 소유에 넉넉한 데 있는 것이 아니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죠. 어떤 성도는 기도만 했다 하면 하나님 1년치만 보여주세요. 제발 1년치만 좀 보여주세요. 늘 그 기도를 합니다. 기도가 응답됐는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뭘 1년치만 보여달라는 거냐 하십니다. 예, 앞으로 주식시장의 동향을 1년치만 좀 보여주십시오. 그래야 제가 어느 종목에 투자할지 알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래려무나 했습니다. 그리고는 월스트리트 저널 1년치를 쫙 펼쳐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람이 그냥 신이 나서 어떤 종목은 오르고 어떤 종목은 내리고 막 정신없이 기록을 합니다. 흥분해서 그렇게 막 어쩔 줄 몰라 하던 사람이 갑자기 깜짝 놀랍니다. 어느 한 대목에 막 시선이 콱 꽂혔습니다. 그 꼼짝을 않고 바라보다가 눈물을 주르륵 흘립니다. 그 해에 사망한 유명 기업인들에 대한 기사를 본 것입니다. 그 중에 자기 이름이 있는 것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불러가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 두고 가야 됩니다. 어떤 재벌이 세상을 떠났는데 누가 기자에게 그분 재산을 얼마나 남겼다고 합니까? 물어봤습니다. 기자가 전부 다요 그랬습니다. 얼마고 뭐 할 것도 없이 전부 다요. 그렇지요. 전부 다 남깁니다. 단 한 푼도 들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재산이 마치 우리를 지켜줄 수나 있는 것처럼 거기에 완전히 목을 매달고 사는 사람은 착각 아닙니까? 바보 아닙니까? 그래서 야고보 4장 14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아침에 안개가 잔뜩 끼었다가도 사라질 때는 금방 사라져버리지 않습니까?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안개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인생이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뭐 잔뜩 쌓아두고 자랑하고 살 때는 제법 사는 것 같지만 죽음이 닥치면 뭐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것이 인생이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의 뜻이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생명, 내 인생 주님의 손에 있는 줄 알고 마음을 다해서 주의 뜻이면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전심으로 주님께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부자는 인생의 행복에 대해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보입니다. 19절에 보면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자기는 많이 쌓아두었으니까 행복할 거라는 것입니다. 좋은 집에서 좋은 음식 먹으면서 삐까번쩍하게 사니까 행복할 거라는 것입니다. 행복은 소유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게 착각이죠. 몇 년 전에 유명한 한류 스타 한 사람이 집에서 목을 매서 자살을 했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너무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하다가 지인에게 사기를 당해서 그래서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손실을 봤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의 자살 기사 밑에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 명복을 빕니다, 좋은 곳에 가십시오 하고 안타까워하는 그런 글도 많았지만은 또 이런 글도 있었습니다. 내가 당신이 지금 살고 있는 그 아파트 한 채를 사려면 월급 하나도 안 쓰고 죽을 때까지 저축해도 못 사요. 그런데 경제적인 이유로 자살을 하다니요? 그럼 나는 벌써 죽었어야 하나? 그런 글도 있고, 아직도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그렇게 인기가 많은데 뭐가 두려워서 목숨을 끊나요? 난 그 인기의 100분의 1만 있어도 너무나도 행복해하면서 살 텐데. 그런 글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글들을 다 악성 댓글이라고 그렇게 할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그 한류 스타는 죽을 당시에 여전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재산도 서민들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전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행복은커녕 자살해 죽을 정도로 불행했습니다. 그런 사람 보면 행복이라는 것은 소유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제일 행복했던 사람 바울 사도지요. 근데 소유로 치면 그는 맨 밑바닥, 땅바닥이었습니다. 돈 한 푼 없는 건 물론이고 지금 감옥에 갇혀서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비참한 신세입니다. 그런데도 마음에는 기쁨의 샘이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어째서 그럴 수 있었느냐? 빌립보서 4장 11절부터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자족의 비결을 터득했다는 것입니다. 풍부하면 풍부한 대로 감사, 궁핍하면 궁핍한 대로 감사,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 수 있는 비결, 자족의 비결을 터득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자족을 할 수 있었느냐? 그 다음에 13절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예수님 안에서 그것이 가능했다라고 말합니다. 늘 예수님과 교통하면서 사니까, 그래서 예수로 충만하니까 세상의 조건은 다 초월해버린 것입니다. 예수로 충만하니까 내 속에 천국이 있는데 세상 조건은 그건 다 초월해버린 것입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뭐 돈이 많고 적으냐 거기에 달려있는 게 아닌데 돈 없다고 자기를 못난 이로 생각하고 자기가 자기를 그렇게 생각해서 불행한 것인데 그걸 남의 눈 남의 눈 하는 그 자체가 착각이고 바보입니다. 어떤 사람이 돈 없다고 하도 푸념을 넋두리를 해대니까 친구가 그냥 좀 보기 싫었던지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 그러면 1억 줄 테니까 소경이 되라고 하면 되겠느냐? 그 사람이 아유 그거는 아니지 했습니다. 그럼 1억 줄 테니까 손발이 없는 불구자 되라고 하면 되겠냐? 그것도 못하지. 1억 줄 테니까 IQ 두 자리밖에 안 되는 바보 되라고 하면 되겠느냐? 그것도 곤란하지. 그럼 10억 줄 테니까 천국 포기하고 지옥 가라고 하면 가겠느냐? 10억이 아무리 좋아도 그거는 아니지. 그 사람이 야단을 쳤습니다. 봐라, 그것만 해도 13억인데 왜 돈 없다고 그러느냐? 앞으로는 돈 없다는 소리 하지 말라고 내가 야단을 쳤습니다. 그럼 맞는 말이지요.
우리는 자꾸 자기가 없는 것만 생각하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가지고 있는 거 노트에 한번 쭉 적어 보십시오. 두 눈도 멀쩡하게 박혀 있지요. 양팔 양다리 다 있지요. 예수 믿는 믿음 있지요. 천국 있지요. 다 쭉 적어보면 노트 하나라도 모자랄 것입니다. 불행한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지 못한 것만을 자꾸 생각하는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내가 엄청나게 많은 것을 따지고 보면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지고 있는 것을 이제 즐기면 됩니다. 잘 누리면 됩니다. 조이스 마이어라는 똑똑한 여성 작가가 있는데 그 똑똑한 눈으로 남편을 보니까 남편이 너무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어 아내가 늘 잔소리를 해댔습니다. 당신 이것 좀 고쳐야 된다, 저것 좀 고쳐야 된다, 늘 시시콜콜 남편에게 잔소리를 해댑니다. 그런데 남편은 기분 나빠하면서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부부간에 늘 티격태격 싸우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아내가 성경 말씀을 읽다가 크게 깨달았습니다. 남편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남편을 누리자. 남편 있는 그대로를 누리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잔소리는 일체 하지 않고 그냥 남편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그걸 그냥 누리려고 애를 썼습니다. 남편이 이상한 모습으로 잠을 자도 아, 저렇게도 잘 수 있구나, 그냥 받아들입니다. 남편이 자면서 시끄럽게 코를 골아도 이 남자 박자도 잘 맞춘다 그러면서 그걸 그냥 즐겼습니다. 남편 그 주역까지는 좀 그렇게 해야. <laughs> 그러니까 남편이 점점 재밌게 느껴지기를 시작하더랍니다. 남편을 자꾸 변화시키려고 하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그걸 자꾸 누리려고 애를 쓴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자기가 잔소리를 하지 않고 남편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않으니까 남편 스스로가 자기가 민망하고 쑥스러워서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경험을 하고 나서 이 조이스 마이어가 인생을 살 때 모든 것을 그걸 있는 대로 그냥 인정을 하고 그리고 누리려고 하는 자세가 중요하다 하는 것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꾸 많이 가지려고 하는데 얼마나 많이 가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잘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우리 미국 교포 중에서 제일 직업 좋은 직업 뭔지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십니까? 예? 파출부. 예, 별 중요하지 않은 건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파출부입니다. 그 대골 같은 집에서 온갖 오디오 좋은 것 준비되어 있고 수영장도 있고 한데 주인은 하나도 장사한다고 돌아다니면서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파출부가 그거 다 누리고 있으니까 뭐 파출부가 제일 좋은 직업이죠. 누리는 사람이 장땡입니다. 그런데 전혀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름에는 더워서 죽겠다고 하고, 겨울 되면 추워서 죽겠다고 하고, 봄에는 꽃가루 날려서 죽겠다고 하고, 가을 되면 그냥 밤낮으로 기온차가 심해가지고 감기 걸려서 죽겠다고 하고, 그러면 다 죽겠으면 그러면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빨리 죽는 것밖에는 진짜로 없습니다. 요즘 덥지만은 여러분 즐기십시오. 여기가 좋사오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언제 이 본당을 그렇게 사모해 봤습니까? 지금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니까 지금은 또 조금 덥네요. 근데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니까 저절로 이 본당이 사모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것도 좋은 겁니다. 그래서 더운 것도 그냥 누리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누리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러면 있으면 있는 대로 감사하고 없으면 없는 대로 감사하고, 그게 이제 자족 아닙니까? 자족. 그래서 그 자족이 몸에 배이면 그 사람은 진짜 행복한 사람입니다. 바울 사도가 감옥 속에서도 그냥 기쁨이 넘쳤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서문교회 모든 성도님들, 예수로 충만해서, 그래서 세상 환경은 다 초월해버리고 정말 자족의 비결을 잘 터득해서 행복의 문을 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이 부자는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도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 보면 내라는 말이 자꾸 나옵니다. 내 곡식, 내 곡간, 내 물건, 내 영혼, 자꾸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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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 사람에게는 자기밖에 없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잔뜩 쌓아두는 그것이 인생의 목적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게 착각이죠.
그렇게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서는 그건 하나님께서 애초에 작정하신 그런 아름다운 생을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지 자기만을 위해서 그 인생의 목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1888년 알프레드 노벨은 다이나마이트를 발명을 해서 엄청난 부를 얻었습니다. 당대 최고의 명사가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잠에서 깨어나서 이 노벨이 아침 신문을 펼쳐서 읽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큰 기사로 세계 최초로 다이나마이트를 발명한 노벨 사망하다, 그렇게 기사가 난 것입니다. 자기 동생이 죽은 것을 기자가 잘못 알고 오보를 한 것입니다. 1888년이니까 신문이라는 것이 그런 거죠. 말도 안 되는 오보지만은 노벨은 그 신문을 손에 쥐고 깊은 침묵에 빠져들었습니다. 자기가 사람 죽이는 폭탄 만들어서 엄청난 돈을 모았지만은 내가 이 돈을 가지고 언제까지나 이렇게 살아도 될 건가? 언젠가는 이 신문 기사처럼 정말로 나에게 이런 순간이 닥칠 수 있는 것인데 계속 이렇게 살아도 되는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그가 새로운 삶을 살기로 작정합니다. 사람을 죽이는 그런 기술을 개발해서 돈을 얻었지만은 이제는 이 돈을 사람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쓸 수 없을까? 그래서 자기의 전 재산을 출연을 해서 만든 것이 노벨 평화상입니다. 인생의 목적을 제대로 발견한 것이죠. 만약에 이전처럼 재물과 명성에 빠져서 교만하게 계속 살았다면 그는 사람들의 기억에서 영원히 사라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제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사니까 인생의 목적이 바뀌니까 그런 역사의 길이 남는 그런 고귀한 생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바보가 여러 명 등장했습니다. 내 생명, 내 이 안전, 돈에 달려 있습니다 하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내 행복은 소유의 많은 것에 좌우됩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도 바보입니다. 남의 눈, 남의 눈 하면서 남의 눈에 목매달고 사는 그 사람도 바보입니다. 인생의 목적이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것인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도 바보입니다. 물론 최고 바보는 공짜 카메라 좋아하는 사람이죠. 예.
여러분, 내 생명과 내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믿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뜻이면 그 입술에 붙은 말이 아니라 우리 진심의 고백으로 주의 뜻이면 내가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로 충만해서 그래서 자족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서 있어도 감사, 없어도 감사, 늘 감사하며 행복의 문을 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